네, 2부에서는 경동맥 협착증의 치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서해부에 사타구니에 이제 구멍을 뚫고 관이 올라가는 파란색, 청록색 관이 올라가는 장면이 보여요. 그래서 올라가고 나니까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분지부가 나왔죠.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누렇게 뻘겋게 이렇게 이제 때가 차 있듯이 보입니다.
지금 여기가 그러면 지금 내경동맥?
네, 내경동맥이고요. 요 바깥쪽에 분지가 하나 빠져 보이는 게 외경동맥입니다. 그래서 이 분지부에 가장 많은 경동맥 협착이 생기고요. 조영술을 해야지 이 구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조영술을 시행을 하는 거고요. 조영술을 한 그 코스대로 똑같이 올라가서 경동맥까지 가면 이렇게 얇은 이렇게 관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얇은 관이 올라가면 위에 뭐를 하나 촥 하고 폈죠. 지금 보시면 이게 네, 이게 우산이라고도 하고요.
네, 우산처럼 뭐 펴 있는 네.
저는 이제 잠자리채라고도 부르는데 잠자리채, 우산 뭐 이렇게 다들 얘기해요.
잠자리채, 네.
이게 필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 덩어리들이 우르르 들어있는데 이게 머리로 날아가면 뇌경색이 오는 거예요.
아, 위로 가면 뇌로 들어가니까.
그렇죠. 막혀서 피가 못 가도 뇌경색이 되지만 이 덩어리들이 뇌로 날아가서 얇은 혈관에 막혀도 뇌경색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치료하는 동안에 덩어리가 막 우르르르 펴지고 날아가고 하겠죠. 그래서 그 덩어리를 잡기 위해서 필터라는 거를 개발했어요. 실제로 예전에 필터가 없던 시절에 경동맥 협착증을 수술할 때랑 필터가 생기고 나서 수술할 때랑은 치료 결과가 엄청난 차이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없이 했었던 시절이 있어요.
예전에는 이런 필터가
네, 그래서 필터를 현재 의학으로서는 필터는 경동맥 협착증에서 모두가 다 쓰도록 돼 있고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풍선을 밑에서 필터를 걸어놓고 풍선을 쭉 벌리는 게 보이셨죠? 노란색 덩어리들이 풍선에 확 눌리니까 양쪽으로 오! 으악 하고 찌그러져서 오! 엄청 넓어졌어요.
네.
신기하죠? 그래서 이 풍선을 의학용, 의료용 풍선이 또 따로 있어서 필터라는 아까 잠자리채를 하나 걸어놓고 풍선을 확 벌려요. 근데 지금은 잘 안 보이지만 풍선을 벌릴 때 굉장히 많은 때들이 머리 쪽으로 날아갑니다. 왜냐면 안쪽에 때가 막 우둘두둘 껴 있는데 거길 풍선으로 콱 벌려버리면 때가 깨져요. 그리고 그걸 때를 깨놓기 위해서도 하는 게 깨져야지 벌어지겠죠.
네.
깨지다 보면 덩어리들이 머리 쪽으로 날아가는데 이 필터를 통해서 머리 쪽에 날아가는 덩어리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잡아주고 나서 풍선을 이제 빼니까 오! 와, 경동맥이 굉장히 넓어졌죠, 지금. 이 경동맥에는 심장을 조절하는 반사 기능이 여기 들어있어요. 이게 쉽게 생각하면 풍선을 확 벌린다는 얘기는 경동맥이 확 벌어져 준다는 얘기잖아요.
네네.
그럼 경동맥이 확 벌어준다는 얘기는 사람 몸에서 느낄 때는 우와, 피가 너무 많이 머리로 올라가나 보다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럼 피가 너무 많이 올라가주면 어떻게 될까요? 심장이. 어이구, 그럼 내가 좀 덜 띄워줘야겠네 이렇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나를 보호하기 위한 자동 반사 중에 하나라고도 볼 수 있는데, 실제로는 풍선을 확 벌려버리니까 좁은데도 불구하고 심장이 오, 압력이 느껴지네? 나 금방 들뛰어야겠는데? <laughs> 이렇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서맥이 될 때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이 있는데 보통은 원래대로 거의 99% 돌아옵니다. 근데 그동안에 문제가 생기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는 가끔 이제 페이스메이커라고 이제 우리 심장 충격할 때 쓰는 게 있죠. 그래서 페이스메이커를 달고 들어가는 경우도 굉장히 있고요.
아, 안 뛰면은 충격을 줘서 깨워야 되니까.
네, 자기가 알아서 탁탁 하고 뛰어주는 정도의 페이스메이커를 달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보통은 그렇게 달지 않아도 보통은 거의 다 돌아오고요. 풍선을 벌리게 되면 모든 걸 다 예측할 수는 없어요, 의료진이. 하지만 풍선을 벌렸을 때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걸 환자한테 주지시키고 환자가 놀라지 않도록 기침해 보세요. <clears throat> 기침 크게 해보세요. 이렇게 우리가 유도를 하는 거는 심장한테랑 환자한테 아, 지금 풍선 벌어진 거지 머리로 피가 너무 가서 터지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주지시키는 것 같은 효과죠.
충분히 모니터링을 다 하고 하시는 거죠, 그러면?
네, 네, 네. 그래서 모니터를 뭐든지 여러 가지 달고 들어갑니다. 할 때.
국소 마취 하나요? 전신 마취 하나요?
국소 마취를 합니다. 그래야지 환자의 반응을 볼 수 있고, 기침해봐요 했을 때 환자가 엠 하고 기침하실 수 있는 거는 국소 마취로 95%는 국소 마취로 하는 것 같아요.
국소 마취.
근데 어떤 경우에는 전신 마취를 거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 이 정도입니다. 저도 전신 마취 걸고 한 케이스는 거의 없었고요. 네, 이제는 그물망이 쭈쭈쭈쭉 하고 뭔가 펴졌죠?
그러면 네네.
네, 이거를 이제 스텐트라고 우리가 부르고, 보통 볼 때는 이제 그물망이라고도 해요.
네.
한글로는 그물망이라고도 하는데, 이게 그물망처럼 생겼죠?
네. 네네.
네, 이게 스프링처럼 옆에 촥 하고 벌어져 주는 겁니다.
이게 스텐트 폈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뭐 맥박이 떨어진다거나 그런 건 잘 없으세요?
네, 보통은 풍선 벌릴 때 가장 많이 생기고요.
많이 생기고요.
네, 스텐트까지 벌려지고 나면 서맥이 계속 유지가 좀 되는 경우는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풍선 벌릴 때가 제일 조금 이제 집중을 하시고.
네, 풍선 벌릴 때가 제일 좀 집중하고 하고요. 그 다음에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스텐트를 깔았을 때 이제 그게 계속 유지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스텐트가 깔리고 그 다음에 이제 조영제를 쏴서 조영술을 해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잘 머리 쪽으로 잘 피가 흘러가면 이제 아, 됐구나 라고 느껴지죠.
네.
지금 사진 보면 이제 수술 전 사진이랑 수술 후 사진이 예쁘게 보이는데, 이렇게까지 좁아졌던 환자에서 풍선을 벌리고 스텐트를 집어넣으면 잘 올라갈 수 있죠.
그럼 이런 환자들은 약을 안 먹어도 되나요?
아니죠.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어려운 얘기인데요. 스텐트를 까신 분일수록 약을 평생 드셔야 될 가능성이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경동맥 협착이 발생했을 때는 일단 약은 드셔야 되는 분이 된 거예요. 그리고 스텐트가 깔리고 나면 스텐트에 이렇게 이렇게 선이 다 있었죠? 스프링으로 막 이렇게. 근데 그 부분에서도 자꾸 자꾸 때가 찰 수 있어요.
선생님, 근데 이렇게 갑자기 길이 딱 뚫리면 머리로 피가 많이 가서 뭐가 좀 문제 같은 게 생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많이 가죠. 네, 첫 번째는 이제 길이 확 뚫렸을 때 이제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요. 덩어리가 날아가다가 아까 필터가 있었잖아요.
네네네.
잠자리채가 있었죠.
네네.
잠자리채에 잠자리가 수만 마리가 걸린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 그러면 잠자리채로 잡으려고 잡아줬는데 그 다음에 잘 벌어졌네 그러고 조영제를 쏴보면 조영제가 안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잠자리채에 너무 많이 때가 걸려서. 그럴 경우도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빨리 스텐트를 깔고 잠자리채를 빨리 내려서 잠자리채가 안에 들어있는 애를 빨리 제거를 해줘야겠죠.
그렇게 심한 분들도 많이 계세요?
있어요. 꽤 있습니다. 그래서 잠자리채 안에가 얼마나 양이 때가 차느냐가 첫 번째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잠자리채까지 빼내고 나면 이제 혈류가 확 늘어났죠, 옛날보다.
네.
그럴 경우에는 머리에 과혈류가 흘러가게 되면 머리가 어이구 큰일 났어요 이렇게 돼요. 그럼 뇌가 이제 한마디로 과부하가 걸리는 거죠. 그러다 보면 뇌세포랑 적응돼 있는 데서 과부하로 과혈류가 확 흘러나게 되면 최악의 경우는 터지는 경우도 생겨날 수 있어요.
뇌출혈이 생길 수도 있다는
그렇죠. 그러면 이럴 때 뇌출혈이 생기면 정말 정말 치료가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지금 항혈소판 제제도 썼지, 피가 잘 돌게도 다 만들어놨는데 갑자기 터지면 피가 멎질 않아요.
그러네요.
이거를 30점짜리를 다시 100점으로 만들어 놓고 싶어요. 아주 아주 위험한 치료입니다. 그래서 제 목표는 항상 70점이에요.
70점.
네, 30점 밑으로 내는 걸 70점도 뭐 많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30점짜리를 다시 100점으로 만들어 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그죠? 옛날에 젊었을 때처럼 회춘시켜드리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해서 30점짜리면은 한 70점만 만들어놔도 굉장히 잘 된 거다.
이제 시술과 관련된 생길 수 있는 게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발룬 풍선으로 벌릴 때 맥박이 있다는 거, 그다음에 날아가는 게 이제 많이 날아가게 되면은 뇌 경색이 올 수도 있고, 또 그 잠자리채에서 너무 많이 잡고 있으면 오히려 더 혈류가 안 가서 그걸로 인해서 또 2차 뇌경색이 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스텐트가 너무 잘 깔렸는데도 갑자기 혈류가 너무 많이 가면 뇌출혈이 생길 수가 있고.
네, 서맥이 발생할 수 있고요. 그렇죠. 네. 뇌경색이 올 수도 있고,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스텐트 말고 경동맥 내막 절제술이라고 하는 수술 방법이 있는, 그건 이제 전신마취라는 것 같고요, 그죠?
네, 네. 네.
거기 잠깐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 병원의 환자 중에 한 20% 정도 될까? 그 정도는 경동맥 내막 절제술을 시행합니다. 그러니까 환자들은 아유 선생님 저 왜 전신마취하고 열어야 돼요. 저도 그냥 풍선 벌리고 스텐트 그분 스텐트 해주시면 안 돼요.
그죠. 네. 아무개 했던 스텐트 해주세요, 그러잖아요.
네. 어이, 내 친구도 스텐트 했는데 왜 나도 왜 열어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이러시는 분들 많은데 의료진이 경동맥 스텐트를 안 하고 열어서 내막 절제술을 하자고 할 땐 다 이유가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스텐트로 안 되는 환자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서 스텐트가 굉장히 쉬워지고 기계도 좋아지고 그리고 기술도 많이 발전해서 굉장히 좋지만 한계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한계점의 첫 번째는 이 덩어리가 너무 딱딱하면 풍선으로 벌어지지조차 않아요.
그렇죠.
굉장히 위험하죠. 억지로 저억지로 올려가지고 풍선으로 벌렸는데 30점이었는데 35점이 됐어요. <laughs> 그러고 나서, 네, 그러고 나서는 스텐트까지 깔아버리면 나중에는 통째로 스텐트까지 다 빼내주는 수술을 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너무 딱딱해서.
굉장히 희귀하긴 하지만.
근데 그게 스텐트를 할지 아니면 수술을 할지 어떤 검사를 보고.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할지 스텐트를 할지를 CT도 보고 그리고 조영술도 봐서 만약에 덩어리가 너무 석회화돼 있고 너무 좁은데 풍선으로 벌어질 것 같지 않은 경우에는 스텐트를 하지 않고 경동맥 내막 절제술을 합니다. 그리고 길이 안 좋아도 스텐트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길이 안 좋다는 게 어떤?
재밌죠? 뭐냐면은 경동맥까지 도달을 하려면 여기 서해부에서 올라가든지 요즘에는 뭐 팔로도 올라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팔 쪽 혈관 서해부랑 대퇴동맥이 다 안 좋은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루트가 아예 막혀 있거나 바깥으로 가거나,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길이 안 좋으면 아예 도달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꼬불꼬불하다 말씀이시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그냥 열어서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환자분들이 연세가 드실수록 혈관은 미세하게 자라나요. 근데 키는 어떻게 되죠? 이렇게 쪼글쪼글쪼글해지시죠?
줄어들죠. 네.
척추도 쪼그라드니까 그냥 혈관이 안에서 돌기 시작합니다. 혈관이 빙글빙글 돌면서 대동맥부터 우리가 서해에 있는 대퇴동맥부터 대동맥, 그리고 여기 있는 대동맥 궁부터 뭐 전체적인 혈관이 다 따라 올라가서 그 위치까지 도달해야 되는데 도달하는 길이 너무 비틀비틀해가지고 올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그렇죠.
그럼 이게 이렇게 쭈글쭈글해진다는 거네요.
이제 빙글빙글 막 돌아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도달하지 못하면은 스텐트 시술을 할 수가 없어서 그럴 때는 열어서 빼내는 경우도 있고요. 이제 신장이 안 좋으신 환자가 저희 병원에 너무 많은데 신장이 너무 안 좋으면 조영제를 잘 쓰지 못해요.
콩팥 기능이 안 좋아지시는 분들.
그렇죠. 콩팥이 안 좋으시면, 왜냐하면은 조영술을 통해서 스텐트랑 이런 시술할 때는 굉장히 많은 양의 조영제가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신기능이 요만큼 남았는데 그걸 그래도 투석을 안 하시고 굉장히 지금까지 잘 유지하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유지를 하시는 분한테 갑자기 스텐트를 하면서 고량, 대용량의 조영제가 들어가면 신장이 멈춰버려요.
그럼 투석 돌리셔야 되겠네요.
그럼요. 그러면 이제 또 평생 투석을 돌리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clears throat> 가급적이면 신장을 보존하는 쪽으로 가는 경우가 더 많고요. 그럴 경우에 이제 전신마취 걸 때는 신장 기능을 좀 세이브하면서 할 수 있는 마취약도 좀 있고 해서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경동맥 내막 절제술을 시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내막 절제술 이후에도 약은 계속 복용해야 되나요?
내막 절제술을 이후에 또 제가 말씀드렸듯이 다른 혈관도 안 좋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 군데 때문에만 약을 먹는다고 생각하지는 마시는 게 좋겠고요.
네. 추적 관찰 기간이라고 그러잖아요. 뭐 외래 오세요, 그만 오세요 말씀들을 하는데
네. 수술이나 시술을 끝내고 나서 어떻게 볼 건지에 대해서는 이제 각 그룹마다 다 방법은 조금씩은 다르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텐트를 하고 나서 바로 끝나고 나서 이제 환자 상태를 본 다음에 최소 6개월 있다가 CT로 된 혈관 사진을 찍습니다.
6개월 이후에 한번.
제일 빠른 follow-up을 6개월 이후에 먼저 봐요.
네, 네.
그래서 6개월째가 괜찮으면 그 다음부터는 1년마다 한 번씩 CT 혈관 사진으로 보고요. 그리고 5년째가 될 때는 보통 CT랑 MRI를 같이 봐서 다른 뇌에 영향이 없는지 한번 보고, 그때까지 큰 문제가 없이 재발 없이 괜찮다면 그 다음부터 뭐 2, 3년이든 뭐든 천천히 보는 경우는 많아요. 근데 뇌혈관의 다른 병들은 이제 수술 끝나면은 치료 자체가 뭐 종료되는 분도 있고 그런 분들이 많은데, 경동맥 협착이라는 이 병은 계속 봐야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길이 다 안 좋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재발되는 경우도 꽤 많고요. 그리고 재발하시면서 재수술을 하는 경우도 꽤 많고요. 스텐트를 깔아놓고 안에 또 때가 차서 또 풍선을 벌리는 분도 많고.
아, 스텐트 몇 번까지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여러 번도 합니다. 첫 번째 이제 스텐트하고 그럼 재발이 얼마나 되냐?
네.
재발률은 원래는 이제 재발률이 뭐 교과서마다도 좀 다르긴 한데, 저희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5년, 10년 재발률이 얼마 되냐 그러면 제가 볼 때 10년까지 생각했을 때는 20% 되는 것 같아요.
20%.
근데 그게 이제 치료를 꼭 해야 되는 정도의 재발률인지 아니면은 네, 영상적으로 조금 좁지만 뭐 재발은 조금 보이지만 치료를 안 해도 되는 정도인지에 따라 다르고요.
아, 영상의학, 영상 검사에서 재발.
보통 재발이 될 때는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재발이 많이 되는 게, 피를 갖다가 이제 그 전에 잘 모르다가 발견된 당시에 너무 좁은 거예요.
어,
그럼 그때 풍선을 벌리고 스텐트를 깔았어요.
네.
근데 깔았는데 이미 그때 깔았어도 이미 안 좋았던 상태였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약을 스타트를 해서 뭐 2주 한 달을 먹고 스텐트를 깔아놔도 이미 이제 악화 사이클이 막 돌아가고 있던 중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빠지는 속도가 더 빠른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래서 초창기에는 그래서 약으로 완전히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가 될 때까지는 초반에가 좀 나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일단 경동맥 협착증은요, 진짜로 노화와 연관이 많은 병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고령화 사회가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여자분들의 평균 기대여명은 87세가 다 됐고요.
네.
남자분들도 80세가 거의 됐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오래오래 사시죠. 근데 오래오래 사시다 보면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가 건강하게 오래 사냐, 아니면 누워서 오래 사냐, 이게 다르잖아요. 근데 대표적으로 그래서 사람들이 아이고 나는 죽어도 콧줄 끼고 못 누워 있겠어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려면 뇌졸중을 제일 예방해야 되는 거가 이제 첫 번째입니다. 뇌졸중을 예방하려면 병원이랑 친해지셔야 돼요. <laughs> 그리고 병원에 자주 오시고 항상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들이 시키시는 대로 잘 하시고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신경외과 오인호 선생님을 모시고 경동맥 협착증의 치료와 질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